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카오 분석하겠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오십억 현행 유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한국 증시 정말로 큰 폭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카카오는 그에 걸맞지 않게 상승을 못했는데 그래도 아쉬워할 건 없습니다. 어차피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좀 상승하게 해줬고 오늘은 금융투자와 사모펀드가 들어오면서 어제 종가와 동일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살짝 큰 손들의 엇박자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주가가 큰 폭의 하락하는 건 더 이상 안 나오고 있고 어쨌든 관리가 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공매도가 아주 긍정적인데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면서 현물 시장에서 매도가 나와도 공매도는 안 나오는 패턴이 보입니다. 주가를 끌어내리려고 한다면은 현물 시장에서 매도가 나오는 만큼 공매도도 함께 늘어나야 됩니다. 하지만 공매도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죠. 이건 단기 차익 실현 구간에서 굳이 공매도를 안 치겠다는 거고 그만큼 주가가 안 떨어지게 관리가 되고 있다, 이런 증거가 되겠습니다. 물론 현재 차트의 모양이 아주 긍정적이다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도 육십 일 이동 평균선에 드디어 딱 걸쳐졌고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자리를 정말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세 상승으로 바뀔 국내 시장의 분위기와 또 카카오의 자체적인 호재들과 겹쳐지면서 분명히 주가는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픈 에이아이와의 협력 관계가 더욱더 끈끈해지고 있죠. 지난 주말에 이미 카카오톡 채팅 탭에 챗지피티 검색 기능을 탑재하기로 결정도 했고요. 그렇게 서로의 필요성에 의해서 윈윈 전략으로 업무 제휴를 더욱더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부터 카카오톡 채팅 탭에 챗지피티를 접목을 해서 별도의 챗지피티 어플리케이션 실행 없이 카톡 채팅 탭에 챗지피티가 들어가게 돼서 카톡 사용자 중에도 챗지피티를 손쉽게 검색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서울에서 거점을 마련하고 개소식까지 진행을 했죠. 개소식에서는 카카오와의 파트너십을 콕 집어서 소개할 만큼 전방위적 협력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을 정도였습니다. 사실 김범수 위원장의 사법 리스크가 불거지면서 카카오에는 큰 악재로 받아들여졌지만 오히려 이게 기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현재 카카오와 강하게 결합을 맺고 있는 오픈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해당 주주 지분에 대한 취득 가능성이 아주 크게 대두가 되고 있고, 오픈에이아이 측면에서는 지피티 파이브 출시 이후에 확실한 손익 개선을 통해 순이익을 창출해야지만 아이피오나 아니면은 최근 메타나 구글 같은 경쟁사에서 내부 인력을 막대한 조건으로 영입하는 것을 방어도 할 수가 있고, 기존 투자자의 의구심도 없애는 동시에 신규 자금을 더 높은 valuation으로 유치할 수 있는 모든 과정에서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의 필요 조건에 부합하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솔직히 창업자의 사법 리스크는 뒷전으로 물러날 수밖에 없는데, 오히려 구글 제미나이에 밀려버린 오픈에이아이의 입장에서는 이참에 카카오 지분에 대한 인수를 할 것이라는 게 더 개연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특히 이번 달 내에 오픈에이아이 서울 사무소 개소를 하고 공동 프로덕트 출시도 앞두고 있으니까 양사 간의 다양한 사업적 움직임을 위해서라도 오픈에이아이의 카카오 대주주 지분 취득과 관련한 이슈는 앞으로 지속적으로도 시장에서 회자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조건들은 잘 갖추고 있어서 지난주까지 하락했던 부분은 이번 주에 다시 만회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다만 주가라는 게 언제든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혼자서 섣부르게 먼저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셔서 하루하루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저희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대로만 잘 따라해 주시고 이 좋은 종목으로 손실 보지 말고 함께 하면서 수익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여기 적혀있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말씀드렸듯이 대주주 양도세 오십억 현행 유지를 한다는 소식이 슬슬 나오고 있는데, 그건 이제 시장이 안정화가 되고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고 있는 코스피 오천까지 쭉 오르는 대세 상승장이 다시 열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까지 시장이 흔들려도 며칠 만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상승한 종목은 꾸준히 나왔고, 저희는 그런 종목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종목을 또다시 한번 무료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간 상승해서 큰 수익 주는 종목도 좋지만 단기간 내 빠른 상승으로 수익 주는 종목도 시장에 많이 있는데 이런 종목도 매수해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시라 강조를 드리고요. 그럼 이런 종목 어떻게 받으시냐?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요거랑 같은 번호입니다. 여기 써있는 대로 숫자 삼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씩만 발송해 주시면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삼십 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유월과 칠월에 저희가 알려드렸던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구일 날 추천드렸던 위메이드 플레이입니다. 오전 여덟 시 반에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문자를 발송해 드렸고요. 매수가는 칠천육백 원 부근에 잡으라고 했고 목표가는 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딱 매수하자마자 전날 하락했던 거를 다 돌려버리면서 그 이후에 딱 사 일 만에 무려 육십사 점 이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만 이천오백 원까지도 쭉 갔다가 다시 하락을 했죠.
그리고 유월 삼십일 날 추천했던 강원에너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매수가는 육천칠백 원, 목표가는 만 천 원이었습니다. 매수하셔야 될 이유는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를 한번 볼까요? 강원에너지도 정확하게 눌림목에 딱 매수해서 마찬가지로 사 일 만에 육십삼 점 구 퍼센트의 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그냥 무조건 만 천 원 딱 올라오면은 그냥 매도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삼만 원을 가던 사만 원을 가던 그 뒤를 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 금액에 더 욕심내지 말고 그냥 딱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번 달 일 일날 안내해드렸던 다날입니다. 다날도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장 시작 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오천팔백 원, 목표가 팔천사백 원이었습니다. 다날 역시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눌림목 매수 아주 잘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걸려서 목표가까지 딱 올라갔고 수익률은 거의 사십오 퍼센트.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매수해야 될 금액과 매도해야 될 금액 저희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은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 모두 다 합치면 공통점이 있죠. 바로 오르던 말던 무조건 목표가에 닿으면 그냥 무조건 매도였습니다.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에는 원칙이 정말로 중요하죠. 이 원칙을 세워놨으면은 주가가 더 오르던 말던 그 원칙에 맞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듭니다. 솔직히 언제 매수하라 해서 매수하는 건 너무나 쉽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매도죠. 매도를 해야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 매도 타이밍 잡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데 진짜 매도했더니 더 올라가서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분명히 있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매도 타이밍 놓치고 욕심부리다가 오히려 떨어진 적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이게 맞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기계처럼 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면은 예약 매수 걸어 놓고 매도 가격에 또 매도만 딱 걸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그렇게 해서 하루 한 종목씩 십 퍼센트만 투자를 해보시면은 딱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 뒤에 내 계좌는 여러분들의 상상을 뛰어넘게 될 겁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십 퍼센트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오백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 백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오백칠십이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세 상승하는 장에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 하나하나 말고도 여러분들도 직접 상승할 종목을 고르고 매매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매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가는 방법인데, 세력들은 대부분 보면은 장기간 매집을 하다가 딱 타이밍이 되면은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급등을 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바로 딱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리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딱 알아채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만 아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골고루 매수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수익만 쌓아갈 수가 있으시겠죠. 이 방법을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보고 잘 따라하셔서 이 상승하는 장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에이치티에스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이만 오천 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만 천 원의 주가가 사만 원까지 올랐었고 이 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사만 원 하던 주가가 팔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일 파, 이 파, 삼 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이만 천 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팔만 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삼 개월 만에 삼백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예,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시스템 역시 이 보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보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엘케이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엔씨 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디에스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칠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몇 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아이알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